안녕하세요, 마니아입니다. Z플립 사, Z폴드 사, 에스케이텔레콤의 공시지원금이 나왔습니다. 에스케이텔레콤 경우에는 팔월 오일 새롭게 출시된 파이브지엑스 프라임 플러스 구구 요금제 필수 가입이 유력해 보이는데요. 개통 전이나 예약을 할 때 또는 사전 예약 개통하는 날 어떤 요금제 가입을 해야 한다 판매사가 이야기를 해줄 겁니다. 팔구 요금제 가입하는 곳들도 있을 거고요. 구구 요금제 가입을 해야 한다 이야기하는 매장들도 있을 겁니다. 대리점은 거의 구십구 퍼센트 구구 요금제 가입이라 보시면 됩니다. 거기 무조건 고가 요금제 지표를 맞춰야 하기 때문에 구십구 퍼센트 구구 요금제 가입이라 봅니다. 신모델 공시지원금은 동일합니다. 팔구 요금제를 사용했을 때 공시지원금 사십팔만 원, 구구 요금제를 사용했을 때 오십이만 원입니다. 팔구 요금제와 구구 요금제의 차이는 제가 영상을 통해 알려드렸으니까요. 가입 전 꼭 확인해 보셨으면 합니다. 공시지원금 사만 원입니다. 이왕이면 팔구 요금제 가입해서 지원 많이 받고 개통하셨으면 좋겠지만요. 구구 요금제 가입을 해야 한다, 그런 곳이 많을 거라 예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예상했던 할부 원금이 대략적으로 맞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Z플립 사 할부 원금 사십오만 원 정도를 예상했는데요. 출고가 백삼십만 원에 공시 사십팔만 원, 오십이만 원을 적용을 하면 팔십이만 원, 칠십팔만 원입니다. 여기에 매장 지원이 들어갈 건데요. 이십구만 원이 들어가도 오십삼만 원, 사십구만 원입니다. 제가 지원을 사십삼만 원까지 해주는 곳을 봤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대로 적용이 된다면 삼십구만 원, 삼십오만 원에 구입을 할 수 있을 거라 봅니다. 이동삼사 공시지원금은 비슷할 거라 예상을 합니다. 케이티, 엘지유 플러스도 이 정도의 공시지원금을 지원한다 생각을 하시고 사전 예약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급제품 관련해서 이야기를 드리면요. 일단 쿠팡 경우에는 할인카드 사용 시 출고가의 십삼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고요. 쿠팡 포인트 적립 최대 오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Z플립 사 할부 원금을 계산해 본다면요. 출고가의 십삼 퍼센트를 적용하면 백십칠만 칠천백십 원이고요. 여기에 적립금까지 사용을 한다고 가정했을 때 백십이만 칠천백십 원에 Z플립 사를 구입할 수 있는 겁니다. 약정폰과 자급제폰 어떤 걸 구입할지 잘 생각을 하셔서 사전 예약을 하시고요. 벌써 약정폰 경우에는 Z플립 사 보라 퍼플, Z폴드 사 베이직 색상 재고가 부족하다고 합니다. 빠르게 사전 예약을 하셔서 원하는 색상과 용량을 구입하셨으면 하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약정폰의 정확한 할부 원금은 이십일 일에서 이십이 일쯤 나올 거라 예상을 합니다.
지금은 얼마를 지원해준다 이렇게 홍보를 하면서 지원을 많이 해주는 곳으로 사전 예약을 하셔야 하고요. 이동 삼 사 대리점, 판매점에서 사전 예약을 하게 되면 정말 저렴하게 판매를 하는 특판 경우에는 예약이 안 될 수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해 주셨으면 합니다. 약정폰 사전 예약해서 개통할 분들, 저렴하게 구입하고 싶은 분들만 고정글에 있는 휴대폰 성지, 판매 성지 방문해서 전체적으로 휴대폰을 저렴하게 판매하는 곳, 지역별 성지에서 사전 예약을 한 후에 사전 예약 개통 첫날 가격을 잘 확인해 보시고 구입을 하셨으면 합니다. 조건들 잘 따져 보시고요. 고객에게 유리하다 싶으면 구입을 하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